오늘 실험 제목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염색체 카드 만들기예요. 우리가 모두 다르게 생긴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우리가 가진 디엔에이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 어떤 디엔에이도 완벽하게 똑같은 디엔에이는 없답니다. 여러분은 부모님 중 누구를 닮았나요? 부모님과 우리는 왜 닮은 것일까요? 네, 부모님에게서 받은 유전 정보, 바로 유전자 때문이에요. 어떻게 유전자를 통해 부모님과 닮게 되었을까요? 염색체를 통해 부모님의 유전 정보가 우리에게 전달되었기 때문이에요. 신기한 유전자 세계. 영상을 보고 디엔에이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아요.
재료를 살펴볼까요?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염색체 카드 앞면에 이름을 적어주세요. 염색체의 구조의 이름을 각각 적어주세요. 염색체 그림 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털실을 가위를 이용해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한쪽에 양면 테이프 위에 털실을 붙여주세요. 나머지 한쪽에도 털실을 붙여 염색사를 표현해주세요. 동원체 자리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그 위에 솜방울을 붙여 염색체를 완성해주세요.
실험 퀴즈.
무엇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걸까요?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굵은 실타래나 막대 모양의 구조물을 이것이라고 해요.
결과 정리. 어떻게 되었나요?
엄마 닮았니? 아빠 닮았니? 눈은 엄마 닮았네. 넌 아빠랑 판박이구나. 이런 이야기를 주변에서 들어보았나요? 그 이유는 바로 엄마 아빠에게서 유전 정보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부모님에게서 받은 유전 정보는 특정한 형태로 우리에게 전달되는데 이것이 바로 염색체예요. 이번 시간에는 염색체 카드를 만들어 보고 염색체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털실과 두 개의 솜방울을 이용해서 염색체를 표현해 보았어요. 털실은 염색사, 두 개의 솜방울은 동원체를 말해요.
과학 원리. 왜 그럴까요?
염색체는 세포의 분열 시 핵 속에 나타나는 굵은 실타래나 막대 모양의 구조물을 말해요. 염색체는 세포의 성장, 생존 그리고 생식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모양과 크기가 같은 한 쌍의 염색체를 상동염색체라고 하는데 이 중 한 개는 아빠로부터 다른 한 개는 엄마로부터 받은 것이에요. 생물의 종류에 따라 염색체의 수와 모양이 일정한데 사람의 염색체는 남자, 여자 모두 마흔여섯 개예요. 이 중 성과 관계없이 공통으로 가지는 염색체를 상염색체, 남자, 여자를 결정하는 염색체를 성염색체라고 해요.
퀴즈 퀴즈. 평가 정리.
모양과 크기가 같은 한 쌍의 염색체를 무엇이라 하는지 고르세요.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창의 문제.
위에 있는 수는 바로 아래 수를 더한 수예요. 알파벳에 들어갈 수는 얼마일까요?